สวัสดีครับ ขอนำความปรารถนาดีจากประเทศไทยมาสู่พี่น้องทั้งหลายในเช้าวันนี้ 오늘 아침 여러분께 태국에서 귀한 안부 보내드립니다. 주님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이런 기회 여러분들 앞에서 저희 간증 또 사역 보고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주최 측과 또 오늘까지 인도해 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전 한국에서 일곱 살 때 초등학교 일 학년 마치고 태국으로 간 신영선 선교사입니다. 그래서 한국어가 아주 서툴어서 여러분께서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제 신홍식 목, 부친 되시는 신홍식 목사님을 소개하실 때 사십오 년 선교 사역하셨다고 그러는데 그때 저도 함께 태국에 갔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십사 년째 선교 사역만 하는 선교사입니다. 제가 태국에 처음 갔을 때 한 아홉 살쯤 삼 학년 때 선생님이 물어봤습니다. 어린이들 앞으로 크면은 뭐가 되고 싶으냐고 물어봤을 때에 제가 손을 들고 대답한 것이 있습니다. 저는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죠. 그때 부모님께서 무엇을 하는지, 선교사역이 어떠한지 제가 알았을까요? 몰랐습니다. 단 매일 아침 일찍 나가셨다가 늦게 돌아오시고, 그리고 저는 저희 형과 남동생 중에서도 그 부모님의 안전을 그 당시에 제일 염려했던 것 같습니다. 늦게 돌아오시면 돌아오실 때까지 잠을 자지 못하고 차 소리가 나고 들어오시면은 그때서야 잤었습니다. 무엇을 하는지는 모르셨, 몰랐지만은 그것이 참 저한테는 또 매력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크리스마스 때 성도들이 선물을 많이 주었습-, 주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아직도 한인교회에서, 한인교회가 선교에 대해서 깨어있기 전에 소수의 선교사들이 선교지에 나가 있었을 때에 저희들의 선교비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인지 선물은 마-, 어, 장난감은 많지 않았습니다. 또 장난감이 많지 않고 저희 형편이 그래서 크리스마스 되면은 성도들이 선물을 많이 주었습니다. 그 선물을 보고 아홉 살의 마음으로서 내가 앞으로 이런 직업을 가져야지 라고 선교사 되겠습니다 라고 손을 들었던 것입니다. 그 이후 이제 미국으로 가게 됐습니다. 한 십 년 차 미국으로 가게 됐는데 제가 거기서 중학교를 다니면서 주님께서 깨달게 해주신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자주 우리는 이 교훈을 잊어버리며 살고 있는데 제가 칠 학년, 칠 학년, 팔 학년, 구 학년 이때에 개인 형편상 아버님께서 공부하시면서 시간 되면은 저를 학교에서 데리러 오셨습니다. 집까지. 그런데 공부하시면서 때로는 잊어버리시고 계속 열심히 공부하시면 저는 학교 입구에서 기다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기다리고 정 안 오고 해가 질 때는 할 수 없이 집으로 걸어옵니다. 그러면서 이, 삼 년 그렇게 하면서 제 깨달은 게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육신의 아버지를 기대해야 될 정도로, 어, 의지해야 될 정도로 우리의 신앙생활 할 때는 영적의 아버지를 얼마나 의지해야 되냐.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능력으로, 힘으로, 재주로 선교사역을 얼마나 많이 하고 있는지요. 안식년에서 계속 공부하면서 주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신학교를 가게 됐습니다. 신학교에서, 신학교에 가보니까는 실력이 많은 그런 이 세 사역자들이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저도 한때는 그러면 하나님께서 미국까지 인도해 주셨으니 미국의 이 세들 이 세 위한 목회자가 되겠다라고 생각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달라스 신학교의 설립자인 루이스 스페리 체이퍼, 그분의 큰 꿈이 entire graduating class, 졸업생, 졸업한 모든 학생들이 선교지에 가는 것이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저보다 훨씬 더 뛰어난 이 세 목회자들이 지금 공부하고 있어서 여호수아와 같이 나와 내 집은 주님을 섬기리라 라고 선교지에 가리라 라고 그러면서 다시 선교지에 가기로 다짐했습니다. 물론 삼 학년 때 미련한 그 대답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사용해 주셔서 다시 태국 선교지로 오게 해 주셨습니다. 며칠 전에 만 이십삼 년 끝냈고 이십사 년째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렸을 때 제가 엠케이였지만 그 엠케이라는 개념을 몰랐습니다. 그 엠케이라는 말이 자주 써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그리고 저희 당시에는 그런 엠케이들이 많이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엠케이라는 것을 항-, 모르면서 자랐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자라면서 이렇게, 어, 애플리케이션 폼을 작성하라 그러면은 거기에 home address라고 있어요. Home address라서 제가 혼동이 왔습니다. 제가 제일 오래 살았던 미국을 쓰는 건지, 제 부모가 계시는 태국을 써야 되는 건지, 제가 태어난 한국을 써야 되는 건지. 그래서 좀 messed up, 좀 confused, 좀 혼동이 왔습니다. 그리고 신앙적으로 제가 남침례교, 어, 대학교를 다니고 있었고, 제 아버님은 장로교 목사고 어머님께서는, 어, 감리교 신학교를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또 신앙적으로 혼동이 왔습니다. 여러 가지로 이렇게 혼동이 온 중에 엠케이는 messed up kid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런 엠케이에다 주님께서는 섭리 속 안에서 사역을 하시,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태국에 일찍이 간 저에게 주님께서는 태국 언어를 습득하게 하시고 태국 풍습, 태국 기후, 문화, 음식, 사람까지 사랑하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엠케이로서는 영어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로 타문화권에서 자라는 엠케이는 영어 학교 이렇게 다니게 되죠. 다는 아니겠지만 주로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어가 자유로운데 특별히 이 시대에 글로벌, 어, 글로벌된 이 시대에 영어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한국 선교사들이 우리가 이렇게 모이고 여러 미국, 어, 서양 강사님들을 이렇게 모시는데, 만약에 우리가 영어로 우리 한국 선교에 대해서 써서 영어 선교 무대에 이렇게 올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영어가 자유로워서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엠케이라면 우리의 관점이 더 넓어집니다. 어, 일찍 어린 나이에서부터 타문화권을 경험하기 때문에 한 나라만 보는 게 아니라 두세 네 나라를 이렇게 볼 수 있게 돼서 관점이 커집니다. 그러나 엠케이는 또 단점이 있습니다. 일찍이 선교지에 가니까 그 선교지에 있는 선교사님들이 다 압니다. 그런데 어떻게 압니까? 어린이, 까부는 그런 아이로 압니다.
그래서 선지자가 고향에 인정받지 못하는 것처럼 엠케이가 다시 선교사 돼서 선교지에 가면은 인정받기가 어렵습니다. 영원한 아이입니다. 저도 지금 쉰이 넘었습니다. 그러나 태국의 여 몇몇 선교사 눈에는 아직도 어린이입니다. 그리고 한국어가 자유롭지 않으니까 이게 참 큰, 어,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 태국에 있는 한국 선교사 사회에 들어가고 싶어도 마음껏 표현을 못하니까 이게 좀, 어, 제한이 있습니다. 제가 엠케이로 가서 주님께서 복을 많이 내려주셨지만은 좀 후회하는 게 한두 가지가 있다면은, 하나는 한국의 선교사님들이 모이면은 선후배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합니다. 내 후배가 나를 이렇게 후원했다, 저렇게 후원했다, 한국 가면은 이런 후배, 선배 만날 수 있다라는 것. 저는 미국에서 공부했기 때문에 한국 배경이 없이 한국에 선후배가 없습니다. 그리고 외모로는 한국 사람이라도 엠케이들 말하는 겁니다. 외모로서는 동양 사람이라도 내적으로 서, 어, 사고방식으로는 아직도 서구 개념이 많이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엠케이들입니다. 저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자녀가 이렇다는 것입니다. 단점도 가지고 있고 장점도 가지고 있고, 그러나 주님께서 부르시면 선교지에 나가야 되는 것이 우리 차세대 선교사가 선-, 어, 선교사들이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일 세대 선교사들이 그 통계를 보면은 이만 육천, 이만 칠천 된다 그러는데 선교사들이 많이 고령화됐습니다. 이십 년이면 이제 그들을 replace 할 선교사님들이 많이 필요할 텐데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만 칠천여 명의 엠케이에서 주님께서 부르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이들은 선교지에 가기까지 어려운 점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외모로는 한국인에서 한국인, 어, 동양 사람이라서 한국 교회 가야 되겠고, 근데 사고방식은 서양 사람, 서구식이라서 또 후원을 잘 받지 못하고, 그래서 엠에프, 엠씨, 엠에이에서는 이런 장래를 바라보면서 우리 차세대 선교사를 많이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태국에서 사역하는 거 간단히 일, 이 분 안으로 마치겠습니다.
태국에서, 태국에서 어려, 어, 어릴 때 자랐기 때문에 신학교에서 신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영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국제부를 맡았습니다. 그리고 오래 있었기 때문에 또 동문회 고문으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태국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연구부장으로 주-, 아, 신학교에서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면에, 이런 면으로 주님을 섬기고 있고, 또 주말에는 저희 열일곱 개 교회를 개척했는데 그 열일곱 개를 순회하면서 이렇게 돌보는데, 최근에 맨 마지막으로 개척한 교회는 에벡 교회라고 그럽니다. 에벡 교회, 마침 글로벌된 시대에 에벡 교회는 영어로 수업을 하는 대학교입니다. 그래서 그 대학교 앞에 저희가 교회를 세우고 제가 거기서 지금 영어로 임시 담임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제한된 나라에서 학생들이 지식을 찾으러 옵니다. 그 나라 일일이 갈 수는 없겠지만은 그들에게 복음을 심어서 그들이 다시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선교사, 전도사가 되기를 소망하며 에벡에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선교지에서 일 세대들이 시작한 선교 사역을 누가 계속 이어나가겠습니까? 차세대 선교사들입니다. 차세대 선교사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만 칠천여 명의 차세대 엠케이들이 있다고 그랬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대학교 또는 어, 잡을 가지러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엠케이들이 엠케이로 시작됐다가 선교사로 나간 엠케이 자녀들이 엠케이 선교사들을 후원하면은 참 아름다운 그림이 그려질 것 같고, 차세대 선교사와 일 세대 선교사들이 연합하여 협력하여 선교지에서 사역할 수 있으면 참 좋은 그림이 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